우리 천대엽 대법관님,
오늘 처장 자리로 직역으로 왔습니다.
대법관이시잖아요.
예.
지금 말씀하신 부분이 좀 가증스러워서 제가, 좀 가증스러워서 제가, 좀 가증스러워서 제가 지적하고자 합니다. 자, 대법관들이 판결한 것은 지고지순한 영롱한 진리입니까? 불변의 진리입니까?
정치권에 있는 사람들은 남 욕하는 게 판을 깔아준 거예요.
판은 깔아줬죠.
어, 저는 이제 정치학 하는 사람으로서 이 삼권 분립이라는 것이 이제 막을 내려야 될 시대가 아닌가.
예.
삼권 분립이라는 것이 이제 막을 내려야 될 시대가 아닌가.
예.
삼권 분립이라는 것이 이제 막을 내려야 될 시대가 아닌가.
예. 음.
말씀드렸습니다만은 행정부와 그다음에 입법부는 선출된 권력이에요.
음. 예.
사법부는 선출되지 않았단 말이에요.
대법관이, 대법원이 가증스럽다. 당신들이 판결한 건 다 지고지순한 진리냐. 어떻게 저런 얘기를 할 수가 있죠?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황제처럼 군림하고 있는 자들이 누굽니까? 바로 민주당의 국회의원들 아니에요. 예? 대한민국의 국무위원들을 갖다가 삼십 명이나 넘게 그렇게 탄핵을 시켜가지고 지금 대한민국이 대통령 그리고 국무총리, 부총리 줄줄이 다 탄핵되거나 사임해가지고 지금 이제 대대 대 대행이 하고 하게 돼 생겼지 않습니까? 누가 만들었냐 말입니다. 예? 그런데 진짜 이런 민주당 지지하시는 분들께 진짜 말씀드리고 싶어요. 정말. 아니, 이런 민주당, 이런 이재명 진짜 용납할 수 있으십니까? 대한민국의 역사 자체를 부정하고 대한민국의 국가 정체성 자체를 부정하는, 예? 그런 사람들을 갖다가 대한민국을 맡길 수 있겠냐고요. 이번에 이재명 유죄 판결한 대법관 열 명을 몽땅 다 탄핵하자고 이러고 있습니다. 이게 말이 됩니까, 여러분? 천상천하 유아독존입니까? 그래서 유죄 판단을 내렸다고 대법관 열 명을 몽땅 다 탄핵해야 된다는 저런 소리라고, 더 나아가서 싱크탱크에 있다는 인간이 대한민국의 국가정체성인 삼권분립의 공화제, 법치주의 다 무시하겠다는 그런 발언하고 있는 거, 민주당에는 이제 우리 국민들이 정말 징계를 내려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예, 더불어 내란당 그런 별명이 딱 맞습니다. 진짜 내란은 지금 민주당이 일으키고 있다고요. 대한민국 칠십칠 년의 국가 정체성을 부정하는 건 더불어민주당이란 말씀입니다. 그 힘이 주어지는 게 유월 삼일입니다. 대한민국 아직까지 남아있습니다. 아직까지 대한민국은 법치국가고 자유민주국가고 우리 국민들에게 주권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선거를 통해서 주권을 행사하면 됩니다. 많은 국민들이 깨어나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을 지금 바꿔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예, 본투표, 예, 투표 꼭 하십시오. 놀러가지 마시고요. 그 놀러 가시는 게 마지막 휴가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이 하시는 마지막 투표가 될 수도 있습니다. 꼭 투표하시기를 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.